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아, 오늘 보도에 따르면은 그 국방부에서는 말이죠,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 그리고 고현석 전 육군참모차장에게 말이죠, 파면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전 특전사령관이었던 곽종근은 해임 처분을 했는데요. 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비상계엄에 출동했던 군인들 이렇게 이제 파면을 하고 해임을 하면은 앞으로 이제 국가 비상사태 때에 아, 군 통수권자의 명령을 수행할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에, 그 전시에도 어떻게 이것을 감당할까요? 이 어떤 명령과 지시를 내리더라도 말이죠, 이 법률을 따져보고 이게 정당한 명령이냐 아니냐 이 따져보고 하면은 여러분, 이 급박한 시기에 그게 가능한 걸까요, 여러분? 아, 그리고 말이죠, 현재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혐의가 아, 지금 사법 그 지금 재판 중에 있습니다. 결정이 된 것도 아니죠. 이분들을 이렇게 파면을 하고 해임을 한 다음에 말이죠, 만약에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비상계엄 선포가 내란이 아닐 경우에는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그 비상계엄의 성격이 아직까지 확실하게 규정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판결을 하는 것은 결국은 서울중앙지방법원 직위원 판사, 당신 이거 내란으로 결론을 내려야 돼, 이렇게 지금 압박하는 것으로 어, 여러분 합리적인 의심이 들지 않습니까? 뭐 저는 말이죠, 뭐 이것이 내란이 되었든 안 되었든 이걸 떠나서 말이죠, 이 명령에 의해서 출동한 군인들에게 이렇게 파면 결정을 내린다는 것은 어, 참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관련 뉴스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를 드린 것처럼 국방부에서는 여인형, 이진우, 고현석은 파면, 곽종근은 해임했다, 이렇게 해서 연합뉴스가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왼쪽이 여인형, 그 다음에 이진우, 고현석, 곽종근, 자, 중장들이죠. 예, 국방부 보도에 따르면은 말이죠, 십이 삼 불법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여인형, 이진우, 곽종근 중장을 법령 준수 의무 위반, 성실 의무 위반, 고현석 중장을 법령 준수 위반으로, 그리고 대령 한 명을 성실 의무 위반으로 각각 중징계 처분했다, 이렇게 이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들어가면 여중장, 전 방첩사령관, 그리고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 고현석 전 육군참모차장은 파면을 했고요. 곽종근 중장, 뭐 진술이 왔다 갔다 하는 양반이 있죠. 이 특정사령관은 해임 징계를 이제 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은 파면이 되면은 말이죠, 군인연금 수령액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본인이 낸 원금의 이자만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줄어드는 이유가 말이죠. 해임 징계의 경우는 금품 및 향응수수, 공금횡령 등의 사유가 아니면은 군인연금은 정상 지급된다. 다시 말하면 파면되면은 군인연금 수령액의 절반밖에 받지 못한다. 그런 얘기죠. 그 원금의 이자만 받을 수 있는 그런 형태다. 그리고 해임 같은 경우도 어, 금품이나 향수수를 했거나 공금횡령 등의 사유가 아니면은 어, 군인연금은 정상으로 지급된다. 이렇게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인형 방첩사령관, 이진우 어, 수도방위사령관, 고현석 육군 참모차장, 어, 곽종근 특수전 사령관, 이분들이 과연 내란인지 아닌지, 계엄이 어, 불법인지 아닌지 아직 확정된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조기에 파면 내지는 해임 징계를 받는다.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서두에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앞으로 이렇게 되면은 말이죠. 군 통수권자든 직속 상관의 명령에, 예, 명령을 말이죠. 이거 그대로 받아서 수행할 군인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참으로 걱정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만약에 비상계엄이 불법이라든가 그럼 비상계엄 자체가 내란으로 규정이 되더라도요, 이 군인들은 명령에 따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처벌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자, 일단 말이죠. 상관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군인은 말이죠. 복무, 복종 의무 위반이 단순한 징계 사유가 아니라 처벌 사유까지 된다. 이렇게 이제 나무 위키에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상관이라는 것은 명령 복종 관계에 있는 사람 사이에서 명령권을 가진 사람으로서 국군 통수권자부터, 그러니까 대통령이죠. 대통령부터 바로 당사자의 바로 위 상급자까지를 상관이다. 그렇게 지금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군인의 지위 및 복무에 관한 기본법 제이 조 제삼 호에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군인의 지위 및 복무에 관한 기본법 제이십오 조에는 군인은 직무를 수행할 때 상관의 직무상 명령에 복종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형 사령관, 이진우 사령관, 고현석 육군참모차장 뭐 이런 사람들은 상관의 명령에 따른 것이죠. 이거 따르지 않으면은 군인의 지위 및 복무에 관한 기본법 위반 혐의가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이걸 위반했을 때에 어떤 처벌을, 처벌을 받는지 군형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군형법 제팔 장 항명의 죄를 한번 보면은 말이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선 항명이라는 것은 어떤 죄냐면은 상관의 정당한 명령에 반항하거나 복종하지 아니한 사람은 다음 각호의 구분에 따라 처벌한다. 자, 구체적인 그 처벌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 전쟁인 사태, 상태의 경우, 적전인 경우 사형 무기 또는 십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고요. 전시, 사변시 또는 계엄지역인 경우는 일 년 이상 칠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밖의 경우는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항명 이거 한번 보시죠. 상관의 정당한 명령에 반항하거나 복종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다음 각호의 구분에 따라 처벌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상계엄을 티비에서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선포된 내용을 이것이 정당한 명령인지 아닌지 어떻게 군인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까? 아니, 전 세계에 중계가 되고 말이죠. 대통령이 그냥 비상계엄을 선포하는데 그 비상계엄 선포에 따라서 병력 출동 명령이 내렸는데 이것이 말이죠, 대통령이 불법인지 불법이 아닌지 그거 어떻게 확인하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출동한 것도 두 시간 만에 비상계엄이 해제가 됐습니다. 이 너무 섣부른 징계가 아닌가, 여러분? 자, 그 다음에는 뭐 집단 항명 여러 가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과연 여인형, 이진우, 고현석, 곽종근. 이 곽종근 같은 경우는 뭐 지금 그 위증이라든가 그런 그 의심을 많이 받고 있죠. 일단 이 사람은 제외하더라도 이 세 사람은 억울하지 않겠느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티비에서 전 세계를 향해서 비상계엄을 선포를 누가요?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하는데 이것이 불법이냐 아니냐 이걸 어떻게 판단하겠냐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여러분, 제가 보더라도 말이죠, 이 방첩사령관, 수방사령관, 육군참모차장에 대한 파면은 너무 섣부른 것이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내란에 대한 법원의 최종 판단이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비상계엄 자체가 불법인지 아닌지도 아직 확정된 것이 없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어, 탄핵 심판을 할 때는 말이죠, 국무회의가 없었다고 그랬는데 특검 조사를 봤을 때는 지금 국무회의가 정상적으로 다 이루어진 것 아닙니까? 물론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권은 헌법상 고유 권한이죠. 그래서 내란이 아니라는 헌법학자들이 거의 대다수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만 말이죠, 이 비상계엄 선포 환경이 진짜 국가 비상사태냐 아니냐, 이것은 따지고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비상사태가 아닐 경우에는 비상계엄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만 직권남용이 되겠죠.
만약에 이야기를 하면은, 그런데 이 군인들은 아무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이런 판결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가장 우려하는 것은 앞으로 군인들의 말이죠. 전시가 되어서 북한이 침범을 했습니다. 공격 앞으로 했을 때에 이 명령이 옳은지 안 옳은지, 옳은지 안 옳은지, 아, 나는 북한 동포에게 총을 쏠 수가 없어. 명령을 거부하고 말이죠. 온당한 명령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명령 불복종하게 되면은 우리나라의 군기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모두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제발 말이죠. 이 정치적으로 이렇게 해서는 되지 않는다. 여러분, 제 얘기가 너무 심한 얘기인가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란에 대한 법원의 판단이 최종적으로 내려지지 않았고, 비상계엄이 불법이냐 합법이냐 내려지지 않았고, 이런 상태에서 군사령관들을 파면하고 처벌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는 것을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말이죠. 비상사태가 아닌지 그 판단이 잘못되었으면 대통령만 직권남용이 되는 것이죠. 이 군사령관들은 명령에 따라서 움직였는데 처벌한다는 것은 어느 도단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마하나임 뉴스에 공감해 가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